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보이스피싱 수거책, 전달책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사건에 대해서 1심에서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거든요. 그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보이스피싱 사건 변론을 정말 많이 하고 있고 또 성공적으로 선고 결과도 굉장히 잘 도출을 하고 있는 편인데요. 피해자나 저의 의뢰인의 입장을 중개를 해서 서로가 원하는 합의점을 도출해 드리려고 저도 상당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건 변론이 이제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법원에서나 수사기관에서의 처벌 수위를 점점 높이고 있고 또 변론 과정에서 저희 의뢰인에 관한 정상관계를 모두 다 꼼꼼하게 파악을 해서 변호인 의견을 개진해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책임감 있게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최근에 많이 듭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건 경위부터 말씀드릴게요. 제 의뢰인은 성명 불상자로부터 아르바이트를 구한다라는 문자를 받고 저희 의뢰인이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했더니 제3금융권, 제4금융권의 채권을 회수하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받았고 또 건당 회수 금액의 일정 부분을 수당으로 주겠다라고 이렇게 제안을 받았습니다. 제 의뢰인은 큰 의심 없이 이제 이런 일도 있구나라는 생각에 피해자에게 보이스피싱 조직원이 전해주는 납입증명서를 건넸어요. 그리고 피해자가 주는 현금을 받아서 보이스피싱 조직원이 알려주는 계좌에 무통장 입금을 하게 된 사안이었습니다. 제 의뢰인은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에 가담한다는 사실 자체도 이제 문제였지만 다수 전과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중형이 예상되는 사안이었어요. 저는 매우 이 사안을 걱정을 하면서 이제 증거기록을 검토를 해봤는데 증거기록상에서도 뚜렷하게 이제 저희 의뢰인의 무혐의나 무고함을 주장할 만한 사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범죄 사실에 대해서 전부 이제 인정을 했어요. 그렇지만 이제 많은 전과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결코 다시는 재범을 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각오를 어떻게 재판부에 이제 보여주고 또 판사님을 설득을 할 거냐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고민을 했는데요. 다행히 이제 감사하게도 1심에서 집행유예 선고가 내려진 사안이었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건에 연루가 돼서 고민이 깊으신 분들 수많은 성공적인 변론 경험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 로펌의 조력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